여기 안성분기점이죠.
약 1km 앞 시속 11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유, 차들이 많이 막히는구나. 지금 금요일이라 큰일이네. 아, 여기가 안성분기점이거든요.
약 500m 앞 시속 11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와, 차가 엄청 막히죠. 항상 막힙니다, 여기. 예. 차들 보세요. 아, 위에. 예. 여기 안성분기점이 경부고속도로하고 평택 제천 고속도로, 제가 지금 북쪽을 향해서 달리고 있거든요. 서울이죠. 서울 향해서 지금 가고 있고, 오른쪽이 이제 안성입니다. 왼쪽이 평택이고요. 평택이 쭉 가면 이제 뭐 화성, 저 어디냐, 시흥 뭐 이렇게 쭉 나오겠죠. 저기 인천 쪽으로 서해바다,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안성, 그죠? 날씨가 오늘은 비가 막 왔었어요. 눈도 오고. 근데 지금 하늘에 좀 껴있죠? 그죠? 야, 차들 정말 많다. 아, 어쩔 수가 없습니다. 경부고속도로는 지금 제가 서울까지 한 2시간 걸리거든요. 여기 안성에서 평소에는 4, 50분이면 갈 거리를 지금 2배 이상 걸릴 것 같습니다. 서울까지. 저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천천히 갑니다. 천천히 가요. 뭐 이거 뭐 서두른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아이고, 날씨가 오늘 굉장히 쌀쌀해 갖고요. 아, 근데 바람은 안 부네. 아까는 바람 불었었는데. 아하. 와, 차들이 엄청 많다. 엄청 많아요. 야, 버스들도 많이 들어오네요.
잠시 후 상습 결빙 구간입니다.
차가 많이 막히죠? 아이고, 저 앞에 차들이 그냥 많이 엉켜있네.
약 2km 앞에서 안성 휴게소입니다. 알뜰 주유소가 있습니다. 다음 휴게소는 30km 앞 죽전 휴게소입니다. 약 1km 앞 시속 110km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안성 휴게소죠? 안성 휴게소.